또 좀 좋게 바뀐 걸 이야기해 볼까요? 옛날에는요, 예수 하면 천국, 또 하나님 믿으면 복 받는다, 이렇게 바로 연결됐습니다. 그래서 예수 믿으면 무조건 복 받고 잘 살고 잘 되고 뭐 이렇게 아주 협소한, 잘 살고 잘 되는 것이 꼭 물질적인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가르쳤고 믿었고, 그 부흥사님들은 전부 다 제가 아직도 기억납니다. 기도할 때 기도를 보통 우리가 성령 받아라 이렇게 우리 어릴 때도 많이 했는데, 그 어떤 분들은 복 받아라 복 받아라 그럼 전부 다 막 성도님들이 아멘 아멘 뭐 그 집회는 뭐 그래 하더라고, 하라 하더라고요. 아멘. 그런 시절이 있었냐 하면 지금은 우리가 오히려 조금 시대 가운데 말씀을 저희가 그래도 잘 해석하고 배워서 이 하나님 주시는 복이라는 것이 꼭 물질적인 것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은혜와 복을 이야기한다는 사실을 이제는 저희가 다 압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세대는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줍니다. 그러니 여러분, 이 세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있는 물줄기와 시대의 흐름에 우리가 스며들고 어느 정도 지배를 받는 것이 사실이라는 거죠. 여러분, 이 세대를 살펴보면 어떤 세대입니까? 겉으로는 화려하고 편리하고 또 부분적으로는 아름답고 가치가 있어 보이죠. 그렇죠. 궁극적으로는 좋은 것도 있지만, 그렇지만 잘 살펴보면 위태하고 더 외로워져가고 더 악해져가고 슬픔과 고통과 신음이 가득하고 정신을 좀먹고 마음이 피폐해져 가는 세대가 우리가 바라보는 세대입니다. 또 성경이 가르쳐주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대는 하나님의 진노만 계속 쌓는 세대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그들이, 이 세대는 자기 머리 위에 불붙은 숯을 계속 쌓고 있다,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여러분, 얼마 전에 우리 청년들하고 야, 아우팅을 하러 야외 모임을 하고 캠핑장에 가서 이제 불을 장작을 피워가지고 고기를 좀 구워 먹었는데요. 오랜만에 나가니까 되게 재밌고 좋더라고요. 여러분, 그 불붙은 숯이나 장작을 머리 위에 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저 그거 잠시 불 뒤집거리는데도 이 얇은 머리카락이 좀 또 거슬렀거든요. 약간 요 컬이 약간 들어갔지. 이 파마한 게 아니고 그 열기에 좀 거슬렀어요. 근데 여러분, 그걸 머리 위에 계속 쌓으면 그게 얼마나 뜨겁고 괴롭고 또 이게 와르르 무너지면 온몸이 얼마나 불덩이가 되겠습니까? 이 세대를 보고 하나님의 진노만 계속 쌓다가 나중에 이 큰 진노를 감당하지 못할 세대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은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? 따라합시다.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. 이 세대를 따라 살려고 하지 마라.